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3장 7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물댄동산교회는 2023년 회기를 마치고 2024년 회기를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2023년의 표어는 우리가 교회입니다 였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올 한 해 자신에게 주신 말씀과 또 이 표어를 가지고 교회로 서기 위해 노력하셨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2024년 삶의 예배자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는 오늘 마지막 히브리서 마지막 내용을 마음에 새기며 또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는 마지막 13장에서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어떻게 믿음으로 자신의 신앙생활을 해야 될지 구체적으로 말해주게 되는데요. 먼저 어제 본문에서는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구체적으로 딴 성도 간에 보여줘야 할 것을 권면해 주었습니다. 오늘 7절부터는 또한 성도들에게 영적 지도자들을 본받으라 라고 권면합니다. 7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서 먼저 믿고 또한 신앙의 모범을 보인 성도들을 영적인 지도자로 배우라고 세우셨습니다. 먼저 신앙생활을 시작한 분이 계속해서 또한 새가족과 다음 사람을 길러내고 또한 양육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성도들의 모습은 또한 말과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과 삶에서 믿음의 성도는, 영적 지도자는 본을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칫 신앙의 연수로 섣부르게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판단하고 먼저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가르치는 말이 먼저 앞서기보다 먼저 따뜻한 인사부터 건넬 수 있는 겸손한 사람이 영적 지도자입니다. 또한 행동에서도 낮은 자리에서 나보다 상대방을 더 배려하고 또한 묵묵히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려는 그 겸손한 행동에서 영적 지도자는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묵묵히 교회를 섬기는 모습은 결국 자신이 말하지 않아도 성도들이 먼저 인정해주게 됩니다. 또한 그 모습은 시간이 흐를수록 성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칩니다. 히브리서 저자가 말하는 믿음의 공동체는 이러한 영적 지도자를 잘 세움으로써 복음이 전해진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어서 9절을 보게 되면 여러 가지 다른 교훈, 즉 그 중에서도 그들이 세운 전통, 특히 음식을 먹지 않는 것으로 성도들의 신앙과 또한 구원을 판단하는 기준으로 보지 말라고 오늘 말씀은 전합니다. 성도가 명심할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성도는 말씀이 아닌 다른 교훈에 끌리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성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율법에서 말하는 다른 여러 가지를 통하여서 굳게 되고 보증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또한 이것이 주는 교훈은 우리에게도 다른 여러 가지로 우리의 구원을 더하거나 또 우리의 신앙을 흐트러진 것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근거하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의 생각대로 만든 전통이나 또 여러 가지들로 신앙에 부과하려는 것들에 우리는 그것이 과연 그러한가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들로 인해 오히려 본질이 훼손되면 안 된다는 것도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또한 13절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님은 먼저 말부터 뿐만 아니라 그의 행동에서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를 지셨던 그 희생과 또 보혈을 통해서 섬기는 삶이 어떠한 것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영문 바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저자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제사가 무엇인지 말해주게 됩니다. 16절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여기서 말한 제사는 또한 우리에게는 주일에 예배드리는 공적인 예배뿐만 아니라 삶의 예배가 되어야 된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선의 목적이 겉으로 드러내 보이기 위해서, 칭찬을 듣기 위해서, 좋은 말을 듣기 위해서 시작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동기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성도와 이웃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배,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러한 모습은 성도들에게도 기쁨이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과 또한 믿음의 삶이 일치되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바로 안다면 우리의 삶에서 가정과 성도들에게 그리고 이웃들에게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어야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선을 행하고 나누어 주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자리에서 삶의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 우리가 교회이며 또 우리의 매일의 삶이 예배자임을 기억하고 나갈 수 있는 물댄동산교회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문 밖 삶의 자리에서 성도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선을 행함과 나누어주는 그러한 삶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